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25년형 캉골 아이콘 알파 백팩. 중고생과 대학생에게 최적의 신학기 책가방. 할인 혜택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캉골키즈의 Molly Schulanzen 책가방 세트는 실용성과 디자인이 뛰어나야 어린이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캉골 에픽 플래치 4 백팩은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미니 가방으로 남녀 모두에게 적합해요. 노트북과 책 수납에 편리하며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캉골 백팩은 중학생, 고등학생에게 적합한 가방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가벼워 실용적입니다. 학생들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할 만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캉골 아이콘 4 백팩은 디자인과 내구성 모두 뛰어난 제품으로 중학생 아들과 함께 선택한 기쁜 경험이었습니다. 믿음 가는 브랜드의 고급스러운 매력으로 아들의 만족도가 최고입니다.